엄마, 이게 곰피인가?
곰피.
미역같이 생긴 거.
새파랗게 데쳐서 초장에다 싸먹어.
음, 음,
찍어 먹고.
음, 그럼 맛있지?
응.
그러면 초장 만들어?
만들어야지. 고추장.
아, 이게 초장 재료야?
응.
고추장에다가 다진 마늘 넣고,
마늘 넣고. 이제 이거 매실이고.
매실청.
응.
음, 매실청을 많이 넣네.
응. 달아야 되니까. 달고 새콤달콤해.
새콤달콤.
이거 맛술.
맛술.
응.
음,
이거는 식초.
식초를 큰 그릇에 넣네.
응.
음,
이거 고춧가루로 해야 돼.
음, 초장을
고추장은 한 숟갈만 하고.
고추장은 한 숟가락만 넣고.
고추장을 많이 하면은 탑탑해.
그치.
응.
고춧가루로 매운맛을 내.
응. 소금을 좀 넣어줘.
아, 소금으로.
응. 소금.
음,
고추장이 조금 들어가니까.
그치. 소금으로 간을 해주고,
응. 고춧가루를 많이 넣어.
고춧가루 넣고,
하나, 둘, 셋, 넷,
고춧가루로 매운맛을 내고,
응. 다섯 개. 한 여섯 개 정도 넣어야 돼.
음,
또 불어나, 이게 고춧가루를 넣으니까.
음, 불어나야지 진득해지지.
음,
약간 걸쭉해지지.
걸쭉해져.
단맛은 설탕 안 넣고 매실청으로만 내고.
음, 설탕은 잘 안 넣어. 다섯 개, 여섯 개. 이제 그만 넣어.
와, 새큼하다. 벌써.
<coughs> 아유, 새콤해. 깨, 깨만 넣으면 이제 마무리돼.
음, 음.
간보게.
초장.
응. 간이 조금 싱거워.
음, 그럼 소금으로 간 맞춰야지.
응.
그게 잘 안 나온다.
소금이 좀 많이 들어가야 돼. 이, 이 정도 들어가야 돼.
아, 음.
이제 됐어.
새콤해?
응.
어, 냄새는 되게 새콤한데.
아이, 맛있네.
이렇게 만들어야 시원한 맛이 있어.
응, 아주 맛있어.
이제 곰피를 씻어줘.
응.
에, 많다. 그게 밑에 또 고무줄로 채워져 있네?
응. 이래가지고 빨아가지고 여기를 딱 잘라서 데쳐.
아, 이걸 빨아가지고 그 위에 꽁지는 잘라내.
응. 응.
미역, 미역 향이 막 나네.
응. 생걸로도 찍어 먹어. 바다에 막 던져.
음, 길어.
여기 머리를 잘라주고.
그 끝에 꼬다리 자르고,
응.
거긴 억새구나. 어차피
여기는 요 돌도 있고 그래.
버려.
응.
음. 끓는 물에 곰피를 넣고 금방 색깔이 파래진다.
응.
아, 이렇게 파랗게 데쳐서 먹어야지 맛있구나. 아까 갈색일 때 먹으면 비리지.
조금 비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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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비워서 찬물에 데쳐.
이제 됐어. 응.
아, 찬물로 헹궈.
응. 햄 헹궈야 돼. 새파랗게. 뻘냄새 안 나게 좀 흔들어줘야 돼.
음, 음,
삶아가지고.
길어.
응.
잘라야지, 먹으려면.
잘라야 돼. 응. 응. 잘라서 딱 놔야 돼.
어, 그렇게 훑어서 물기를 좀 짜줘.
응. 물기를.
음, 먹기 좋게 잘라야지.
응.
쌈 싸 먹으려고 좀 큼직하게 잘랐네?
어, 찍어 먹어도 좀 큼직해야지.
음, 그래야 맛있어?
그래야 씹는 맛이 있지.
음.
사골.